나쁘지 않은 미션인.
에? 바로 밀리지.
우와 대박. 아, 그러면 이게 단순 힘이 아니라 작전 잘 짜야 되겠는데?
그렇지, 작전이 중요하네.
응.
형님, 제가 머리 좋습니다.
어?
머리 좋습니다.
어.
선배님, 말뿐이에요.
네. 아니, 그런 얘기 안 해도 알아. 같은 팀이지만 내가 너무 잘 알아.
먼저 코스에 여러 가지 장치를 해놨는데 앞에 있는 노란 차를 타고 각 팀이 코스를 한번 돌면서 파악할 시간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조 브레인 아이가 조 브레인 있어.
조브레인.
야! 아우.
선배님 붙으셨는데 머리가 위에. 고개 숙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뭐야? 미니카야.
앞이 안 보여요.
형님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가 일단은 언덕이잖아.
예, 예.
아, 요거를 지나,
여기는 예, 통과하시죠.
여기서 밀기 힘들겠다.
아, 통과하고 계속 밀 거야.
하고
그럼 네가 핸들 돌리면서.
그렇지, 돌려야지, 이렇게?
예.
돌려서.
형님 움직이 핸들 잘 돌아가거든요. 여기 수업 수업 형님. 와, T자 해야 돼요.
아.
여기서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앞 대가리를 돌렸잖아요. 그러니까 T자가 앞으로 들어갔다가 뒤로 했다 이렇게 놓은 거잖아요.
어.
형님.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질고 하고 놓으면 돼요. 코스를. 하고 나서 그대로 가시면 돼요.
오케이.
아, 여기서 어 뭐야 이거?
한 번 교체라 그랬어. 와, 이거 힘들겠다.
와, 이거 좀.
방지턱.
어, 여기가 힘이.
아.
와.
야, 이거 뭐?
여, 여, 여기가 여기 여기가 난코스. 아.
이렇게 여기 빨리 가면 안 되잖아.
아, 개빡치네.
와, 아.
여기서 누가 먼저 가냐
뭐, 누가 먼저 가냐가 진짜 중요해.
앞에서 안 가면 우리도 못 가는 거잖아. 이게 일자, 일자기 때문에.
맞아요. 처음에가 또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처음에. 그러니까 뭐 처음에 처음 스타트가 엄청 중요하네.
일단 중요해. 일단 처음에 빨리 가야 돼.
세 명이서 같이 타이어를 빨리 옮기자고.
그래, 그래.
그리고 옮기고 형 타십시오. 그러고 나서 이제 저희가 이렇게 할게요.
그래, 그래. 좋은 생각이야. 이거
예.
피지컬 백에서 작전 짜는 거 봤거든. 거기 지금 내가 있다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
예, 예.
어?
자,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드디어 아, 오늘의 대미션 인력 자동차 면허 시험.
아.
자, 일단은 아, 황금 티켓이 세 장이 걸려있기 때문에 오늘 무조건 이겨야 합니다.
네. 아. 자, 예능의 역사를 만들어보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 깜짝아. 이 에너지로 이겨봅시다.
아, 자, 자,
오케이.
자, 한번 운전사.
화이팅!
같은 편 아니지?
화이팅! 자, 아, 화이팅 하시겠습니다.
안 다치게 재밌게.
오케이.
가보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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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잘 어울려 지금.
가보자고.
네, 준비.
준비, 준비.
가자, 가자, 가자.
삼, 이, 일, 출발!
어, 자, 시작합니다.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다시.
와, 씨.
뛰어, 뛰어.
또.
뛰어.
와, 씨.
다시. 뛰어, 뛰어.
와, 바로 밀린다. 와. 대박, 대박.
좋아, 좋아! 끝까지, 끝까지!
뛰어. 와, 씨. 어, 왜 저렇게 빨라?
아, 우리 정준하, 정준하 팀.
네, 오, 빠릅니다. 예.
아, 역시.